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간부선발도 가르치고 있고 군 입시와 군 필기, 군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 시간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냐면, 선생님 부사관을 준비하는 친구입니다. 장교를 준비하는 친구입니다. 항공준사관을 준비하는 친구입니다. 학생입니다. 자, 공부를 어떻게 몇 시간 정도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을까요? 요 부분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들어오는 질문인데 오늘 시간에는 부사관 관련된 부분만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공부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많이 하시는 것 대비 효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를 많이 본인도 하실 거예요. 왜냐면 내가 어떤 문제를 봤어요. 해설지를 봤어요. 이해가 안 돼. 일단 이해가 안 된다는 거는 시간이 그만큼 많이 잡아먹는다는 거죠. 왜요? 이해를 하려면 누군가한테 물어봐야 되고요. 아니면 또 학원을 또 걸어서 가야 하고, 학원을 또 찾아서 가야 하고, 그 다음에 물어보고 학원을 위해서 갔는데 또 모르면 또 누군가를 찾아서 물어봐야 하고, 이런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해가 정말 중요하다. 오케이, 또 하나. 자, 전체 조건이에요. 두 번째. 자, 이해가 됐어요. 두 번째는 선생님 저 암기력이 부족해요. 정말 책상에 의자 앉아가지고 공부 정말 열심히 하는데 외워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암기에 대한 부분을 들어가 봐야 되는데 효율적인 암기 방법이 여러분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암기를 잘하려면 유형별로 묶어주셔야 돼요. 자, A랑 A-랑 A 이렇게 좀 이런 거 소문자죠. 이런 문제들을 한 번에 묶어서 A 이런 식으로 가져가 줘야 되니까 요거 소금물 문제, 이거 소금물의 변형, 그 다음에 이거 농도 구하는 거, 이건 소금의 양 구하는 거, 소금물 구하는 거, 다 소금물의 농도에 들어가 있는 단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로 묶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거를 외워주셔야 돼요. 농도 문제로. 자, 근데 농도 문제를 한번 공부하면 뭐가 편하죠? 바로 퍼센트 문제가 저절로 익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요 식구들도 같이 묶어가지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런 그 비유를 많이 드는데, 어머니가 자, 우리 빨간 거 좀 찾아와라 했어요. 자, 빨간색 지갑 좀 엄마 방에 들어가서 안방 들어가서 찾아와라 했는데 안 보이는 거야 이게. 왜요? 엄마가 다른 곳에다 놓은 거예요. 자, 그 다른 곳에다 놓은 것은 여러분 모르잖아요. 엄마만 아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다 기억을 해주셔야 돼. 자, 여기가 딱 무슨 찬장이 있으면 여기는 지갑, 여기는 뭐 시계, 여기는 옷, 여기는 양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어떤 거, 잡다한 거. 그러면 지갑을 찾아오라고 하면 여기 가서 딱 꺼내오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다 혼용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 그러면 모르는 거야. 여기서 여기 열어봤다가 여기 열어봤다가 여기 아니네 아니네 이렇게 이렇게 찾다 보니까 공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외워놨잖아요. 이게 바로 지갑이라고 친다면 여기 안에 쏙 넣어주시는 것까지가 바로 암기 전 단계인 숙지 단계입니다. 자, 숙지가 되시면 이제 계속 꺼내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야, 지갑 꺼내, 지갑 가져와, 시계 가져와, 옷 가져와, 양말 가져와. 그 단계가 여러분 뭐냐면 체화라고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지와 체화 이 부분으로 여러분 넘어가셔야 돼요. 너무 중요한데 지금 여러분들의 이해가 어렵고요. 암기력의 숙지 체화 단계를 거치지 않은 경우에는 공부 시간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사용을 한다는 거죠. 오케이, 보이시죠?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쌤이 생각하는 공부 시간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면, 자, 부사관 친구들의 합격 전망 솔루션은 정말 순 공부 시간 5시간만이라도 확보를 해놓자. 제일 좋은 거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전 8시 일어납니다. 8시 전에는 무조건 일어나셔야 돼. 식사하고 뭐 하다 보면 10시 되잖아요. 10시에 무조건 2시간 공부를 해주세요. 무조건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여러분 오후 1시, 2시 되면 피곤하죠. 이때 헬스장 가는 거야. 이때 운동 같은 거 하면서 잠을 또 깨고, 그 다음에 이때 피곤하면 낮잠도 살짝 주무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한 4시나 5시 되잖아요. 이때 스트레이트로 4시간에서 3시간 정도 공부를 해주시면 바로 저녁이 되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간을 딱 짜임 있게 오전에 2시간 아주 이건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점심 먹고 여러분 3시간, 4시간 하면 순 공부 시간만 여러분 5시간을 채울 수 있어요. 지금 순 공부 시간이 뭐냐면 강의 듣는 시간 제외, 그 다음에 누구한테 물어보는 시간도 제외, 오로지 자신이 해야 될 시간이에요. 자신의 공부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 숙지나 체화를 해주시고 이해 부분은 솔직히 강의나 누구한테 물어보는 걸로 대체를 하셔야죠. 여러분 이해가 안 되면 혼자 하시는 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쌤이 자, 부사관 친구 중에 합격한 친구가 있었어요. 공군부사관 남자친구랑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 남자친구는 굉장히 열심히는 하는데 지금 2번 이상 떨어진 거야. 다행히 이번에 붙었어요. 그런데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하냐면 오전에 4시간, 운동 안 해. 운동을 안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오후에 몇 시간? 4시간. 자기 전에 2시간. 합해보면 거의 10시간가량 하는 거예요. 근데 떨어져요, 시험에. 다른 방식으로 다른 형태로 공부를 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뭔가 낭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여군 친구는 알바까지 하는데 학교도 다니는데 합격.
네, 대학교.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두 개 합하는 시간이 굉장히 무시 못 하거든요. 주말 알바에다가 대학교까지 다니는데 합격인 거예요. 시간을 얼마나 잘 쓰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여러분 의자 앉는다고 해서 공부 다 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쌤도 공부해봤지만 다 되는 게 아닙니다. 효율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험입니다. 이 시험. 그래서 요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이 시리즈물로 쭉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는 과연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쭉 단기간에 한 번에 합격을 할 수 있을지 이런 솔루션을 좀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쌤 유튜브고요. 쌤 유튜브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아무 영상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영상 아래 볼게요. 아래 보면 이 더보기 라인이 쭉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여기에 5주 만에 합격하는 군뜨의 공부법이라고 해서, 자, 여기 오른쪽 보시면 여러분 더보기가 탁 뜨실 거예요. PC나 모바일에서 5주 만에 합격하는 군뜨의 공부법이라고 해서 1탄부터 5번째까지 쭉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간단한 여러분들 그냥 뭐 가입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오셔서 개인 테스트 받아보시고 자신이 갖고 있는 자격증 정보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연간 계획표 수립 도와드리고 있는데 일정표도 다운받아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다 드리는 게 아니라 댓글로 신청을 해주셔야만 저희가 그 친구 메일이나 쪽지로 보내드려요. 개별적으로. 그래서 신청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군뜨쌤과 여러분들 상담하고 싶은 친구들은 아래 여기 링크 보이시죠? 요거로 신청을 해주시고, 교재 필요한 친구들은 핸드폰 문의 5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쌤 무료 강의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1번에서 4번까지만 하더라도 작년에 합격 굉장히 많이 됐거든요. 여러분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합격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한 친구는 쌤한테 요청, 아니면 혼자 독학을 하고 싶다는 독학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니까 상담까지 쭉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더보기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댓글도 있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